시간을 맡고 있는 그 김재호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오늘 그 저기 여러분하고 같이 논의를 할 제목이 클라우드를 말한다인데요. 클라우드를 말한다인데 저 정도면 거의 다큐멘터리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그 제목이 그 어렵습니다만 뭔가 이렇게 그 그 이렇게 이렇습니다만 일단은 뭐 그렇게 괴상한 얘기를 하진 않을 거고, 사실 클라우드 컴퓨팅이 클라우드 컴퓨팅이 그 우리나라 이제 큰 회사들 몇 개를 중심으로 해서 이야기가 번지기 시작해가지고 실제로 이제 뭐 사업화를 논의하기 시작해가지고 벌써 개념 나온 지 한참 됐지만 보면 지금 벌써 이제 우리나라 생태계 안에 산업 소프트 산업 생태계 안에서만 해도 이 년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이 년 넘는 것 같아서 그동안 개념적인 혼란도 있고 논란도 많고 네가 클라우드고 난 너는 아니야 뭐 이런 식의 설왕설래한 얘기들이 한참 많이 있어가지고 예, 그동안 굉장히 혼란스럽다가 이제 최근에 들어와서 실제 이제 산업 사례들이 하나둘씩 이제 그 외국에는 많이 나오고 있고 국내에는 이제 한두 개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드릴 얘기는 앞에 개념적인 얘기나 이런 것들을 조금 하겠습니다만 주된 얘기는 실제 현재, 현재 그 우리나라 안에서, 우리나라 안에서라고 해서 꼭 뭐 해외, 해외 사례나 아니면 글로벌 마켓을 얘기하지 않, 아니고요. 그 어쨌든 우리나라에 있는 우리나라 업체들이 실제 클라우드 컴퓨팅하고 관련된 어떤 일들을 어떻게 하고 있는 것 준비하는지 시나리오 중심으로, 적용 시나리오 중심으로 얘기를 풀어볼까 해요. 그래서 오늘 혹시나 뭐 IaaS, PaaS, SaaS 또는 뭐 private, public, 또 무슨 커뮤니티, 뭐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또 무슨 뭐 virtualization grid, grid controller, utility computing, service oriented architecture 이런 얘기에 대한 개별적인 상세 내용을 들으러 오셨다면 죄송합니다. 그 얘기는 안 할 거예요. 그 얘기는 안 할 거고요. 나중에 질문을 따로 주실 때는 그때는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거기에 대해서 용어 하나하나에 대해서 논란이 많고 그 용어 하나만 가지고도 하루 종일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오늘 소개시켜드리려는 얘기를 나누려고 하는 여섯 개의 시나리오도 여섯 개의 시나리오도 사실 시나리오 하나당 기술적인 깊이로 들어가서 어떤 기술로 어떻게 구현을 해야 되는지 얘기를 나누면 굉장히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지 못하고 짧게 그냥 공감을 구하는 측면에서 짧게 짚고 넘어가면서 주요한 시나리오 중에서 꼭 짚고 넘어가야 될 이슈가 있으면, 산업적인 이슈가 실제 제 경험을 바탕으로 그런 이슈가 있으면 그걸 짚고 넘어가는 식으로 강약 조절 좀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클라우드 컴퓨팅에 대한 그 사실 그 여러 가지 공통적인 메시지가 굉장히 부족하잖아요.
어, 클라우드 컴퓨팅에 대한 그 기본적인 산업적인 해석을 먼저 어느 정도 공감을 구하셔야, 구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클라우드 컴퓨팅을 하면 여러 가지 여러분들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굉장히 많겠지만 사실 우리가 클라우드 컴퓨팅의 주된 메시지는 사실 소프트웨어 산업이 지금 굉장히 큰 전기를 하나 맞고 있어요. 사실 우리가 하나 크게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우리가 아이티, 아이티 얘기를 워낙 많이 하는 나라다 보니까 그 이제 모, 모 대학의 유명한 교수님, 좀 발언권이 큰 교수님의 말씀에 따르면 아이티가 우리나라 아이티는 아이티가 아니라 정보통신이잖아요. 인포메이션 테크놀로지가 아니라고 항상 약간 비관적으로 말씀하시기도 하는데 어쨌든 아이티 얘기를 많이 듣다 보니까 우리가 지쳤어요, 벌써. 아이티 강국, 왕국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지쳐가지고 마치 우리나라에서의 소프트웨어 산업이라고 하면 거의 이제 쓰리디 직종의 하나로 분류되는 것 같은 그런 식의 나쁜 인상을 가지고 있는데, 희망을 가져도 되는 것은 소프트웨어 산업은 이제 거의 이제 그 걸음마에서 조금 벗어났어요. 다른 산업의 전체적인 성숙도에 비춰보면 다른 산업은 일 차, 이 차, 삼 차를 거쳐서 서비스 산업으로 가지만 소프트웨어 산업은 이제 겨우, 겨우 제조 수준을 조금씩 벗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 지금 현, 현재 전기가 소프트웨어 산업이 그 가내 수공 손으로 막 코딩해서 만든 데서 약간 자동화된 데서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수, 안정적인 수익 모형을, 수익 모형을 찾고 안정적인 직업 형태를 찾기 위한 삼 차 형태의 산업으로 발전하는 전기에 맞고 있고, 사실 그 와중에 얼떨결에 튀어나온 낱말이 클라우드 컴퓨팅이라고 보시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클라우드 컴퓨팅에 대한 얘기는 사실 누군가가 그 낱말을 만들어내긴 했지만 그 여러 가지 산업적인 용어들이 섞인 거잖아요. 그래서 클라우드 컴퓨팅에 대한 그 여러 가지 기술적인 해석은 둘째로 또 디-, 디테일에서 얘기하겠습니다만, 첫 번째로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클라우드 컴퓨팅은 분명히 나중에 시나리오 나오지만 아이티 as a service라고 요약하는 것이 예, 산업적으로 가장 의미 있고 바른 해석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다른 어떤 그 것들이, 다른 어떤 우리 원자재에 해당되는 것들이 어떻게 발전해서 지금 어떻게 공급되고 있냐를 살펴보면 아시다시피 그 전기 지금 쓰고 있고 물 쓰고 있잖아요. 오십 년 전만 하더라도 각각 큰 기업들 또는 집, 집에서도 전기를 쓰고 싶을 때 간이 발전기를 만들던가 발전소를 만든 다음에 썼어요. 지금은 아무리 큰 회사도 위급한 상황에 쓸 수 있는 위급한 상황에 쓸 수 있는 그런 발전소 내부에 있는 조그만 발전소를 들고는 있긴 하지만 전체적인 전기를 들일 때 그 누구도 발전소부터 먼저 지은 다음에 쓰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컴퓨터 쪽 산업도, 정보통신 산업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여러 가지 아이티 자산들을 자신들을 마치 그냥 플러그만 꼽으면 되듯이 그런 식으로 곧바로 공급할 수 있는, 서비스 형태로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식의 산업적인 전기를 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거기에는 네트워크, 저장 장소, 컴퓨터, 컴퓨팅 파워, 그 다음에 애플리케이션 플랫폼 총망라하기 때문에 그것들을 뭘 가지고 장사를 하냐에 따라 가지고 뭐 이아스니 Infrastructure as a Service니 뭐 플랫폼이니 PaaS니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많은 혼란을 일으킨 중에 한 낱말이 서비스예요. 서비스. 이 서비스를 뭐라고 알고 계세요? 이 분야만큼 이 서비스라는 낱말이 남용되는 분야는 없어요. Service oriented architecture라는 아주 architect term도 있고요. 저걸 또 서비스라고 하면 아, 이제 우리 소프트웨어 산업이 서비스 산업 되니까 우리가 이제 서비스 만들면 되는 것도 있고 컨설팅 서비스도 있고 가지각색이기 때문인데 저 서비스는 분명히 발전기를 내가 안 갖고 있다는 겁니다. 발전기를 누구한테 전문가한테 맡긴다는 거예요. 그것이 기업 내부냐 아니면 임대를 쓰느냐하고 관계없어요. 그러니까 설치, 설치형 클라우드인지 임대형 클라우드 관계없이 쓰는 방식이, 공급받는 방식이 내가 쓰는 지금 쓰고자 하는 목적을 위해서 투자하고 있는 것과 관계없는 것들을 서비스 형태로 공급받겠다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래서 이제 그런 식의 것들을 먼저 중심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변형되는 것들을 살펴보셔야 논점을 잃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어느 세션 쪽 가서 예를 들면 그 하드웨어나 또는 어떤 특정한 하드웨어를 파는 쪽에 많이 가서 얘기를 듣다 보면 어, 이거하고 가장 많이 헷갈리죠. 이거하고. 가상화된 서버를 아주 많이 묶어가지고 데이터 센터 쓰는 쪽인데 그런 어떤 그런 그 각각 개별 요소 기술들과 전체적인 산업적인 전기를 맡고 있는 것에 대한 밑받침이 되는 것과 헛갈리게 되면 그냥 단순히 그냥 어떤 기술을 도입해서 그걸 쓰는 것으로 마치지 실제 초기에 왜 그 기술이나 트렌드를 도입하고자 했냐고 거리가 먼 얘기가 되는 거죠. 그렇죠? 여기까지 해서 이 이야기로도 한참을 끌 수 있습니다만 오늘의 그 사실 이 저희들 행사의 목적은 저, 저처럼 백그라운드가 이제 엔지니어인 사람, 엔지니어인 분들을 위해서 메시지를 주는 것이기 때문에 에, 특히 기술적인 얘기를 하지 않고 넘어갈 수는 없어요. 사실 저는 클라우드 컴퓨팅을 어, 최소한 이십 년 전에 본 것 같습니다. 에, 제품, 그것도 쓸 수 있는 제품으로. 제가 존경하는 외국 학자 중에 그 앤드류 탄넨바움이라고 운영체제 대가가 있습니다. 그 양반이 만든 운영체제 중에 아메바라고 하는 운영체제가 있어요. Distributed 운영 operating system인데 그 목적이 뭐냐 하면 네트워크에 널브러져 있는, 한번 보시면 아직도 오픈소스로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트워크에 널브러져 있는 수많은 컴퓨팅 자산을 다 묶어가지고 쓰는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의 컴퓨터인 것처럼 보이게 하는 기술인데 이미 그때 잘 쓰고 있었어요, 저도.
소스 형태 공개돼서 깔아서 잘 쓰고 있었어요. 그게 상품화돼서 이제 돈 주고 살 수 있는 입장이 되고, 그게 서비스 industry에 확장이 되면서 이제야 이제 상품화돼서 산업에 도입되는 시기거든요. 그러므로 기술적인 nothing new라는, 그 테크놀로지상 더 새 것이 없다는 것은 사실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굉장히 헛갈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동의할 수 있는 낱말을 안 됐지만 영어로 적겠습니다. 제가 우리말을 싫어해서 그런 게 아니고 적당히 표현할 수 있는 낱말이 없기 때문에 적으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기술적으로. 굉장히 짧죠? 클라우드 컴퓨팅, 어떤 클라우드 컴퓨팅도 저 용어를 벗어나지는 못합니다. Dynamic Set of Connected Computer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한 가지 하나씩 파고 들어갑니다. 이거 짧게 끝내라는 신호가 오기 전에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자, 컴퓨터, 여기서 컴퓨터라는 말에 대해서 오해를 하시, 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피씨일 수도 있고, 서버일 수도 있고, mainframe일 수도 있고, 센서일 수도 있고요. 폰일 수도 있고, 쭉쭉쭉. 뭐겠습니까? 계산하고 저장할 수 있는 조금의 능력을 들고 있는 건 다입니다. 그 다음에 connected. 이 connected란 말 때문에 사실은 예전에 이것을 연구했던 사람들 굉장히 고생했는데 요새 연구를 다시 한다면 쉬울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은 connection 하는 방법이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뭐죠? 하나가 통일을 했습니다. 티씨피아이피를 기반으로 한 인터넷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본적으로 그냥 인터넷과 동의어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연결하는데 표준성 따지고 할 이유도 없는 거죠. 어쨌든 인터넷 기반의 표준적인 프로토콜로 연결할 거니까요. 그 다음에 다이나믹. 사실 전산학을 기본으로 하거나 컴퓨터 science를 기본으로 하는 데는 아주 명쾌한 단어죠. 사실 이거는 그 run, at runtime의 약자입니다. at runtime. 실행 시간이라는 뜻이죠. 근데 이걸 우리 산업적인 용어로 이제 비즈니스 용어로 바꾸면 on demand죠. On demand. 그래서 이제 어떤 사람들은 또 이걸 또 어렵다고 그래가지고 nearly real time, 거의 실시간으로 라고 번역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해석이 어떻든 간에 어쨌든 즉각 주문형으로 준다는 거죠. 여기서 이 집합은 컴퓨터들의 모임이겠죠. 그래서 이거는 클러스터입니다. 이걸 grid라고 쓰시면 안 돼요. grid는 가정이 뭐냐면 아시다시피 물리적으로 한 군데, 그죠? 특정한 목적을 위해서 supercomputing power를 위해서 물리는, 묶이는 거지만 클라우드 컴퓨팅은 분산 아키텍처입니다. 널브러져 있어야 돼요. 널브러져 있는 기본이지 한 군데 모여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건 굉장히 잘못된 해석인 거죠. 어떤 데이터 센터가 있는데 싼 피씨나 또는 저장 장소를 모아가지고 옛날에 슈퍼컴퓨터만 성능을 냈어요 라고 하는 게 옛날에 grid computing을 만든다고 각기 우수한 학교들이 앞다투어 가면서 자기 증거를 일일이 일일이 냈잖아요. 똑같은 것을 기업이 도입했다고 아, 우리는 이제 클라우드를 갖췄어 라고 하면 그건 굉장히 이상한 얘기입니다.
클라우드의 허브는 될 수 있을지 몰라도 워낙 능력이 뛰어나니까 클라우드는 인터넷 전체를 포괄해서 연결성을 어떻게 가져가냐의 의미지, 그 특정한 회사나 특정한 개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정한 계기, 계기가 클라우드 컴퓨팅을 대변하면 안 됩니다, 원래. 예. 그것이 전혀 목적이 아닙니다. 그리고 분산돼 있어야 되고요. 인터넷을 통해서. 그러므로 이걸 조금 더 달리 얘기하면 이 on-demand란 말은 사이즈가, 사이즈가 자꾸 바뀐다는 얘기죠. 사이즈가. 그리고 사이즈가 바뀌는 클러스터라는 얘기입니다. 아메바처럼. 그렇죠? 연결된 컴퓨터들이 왔다 갔다. 이게 클라우드 컴퓨팅의 기술적인 의미의 답니다. 나중에 이것에 불만이 계신 분은 <laughs> 세션이 끝난 다음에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전혀 다른 기술적 정의가 있어서 들이대신다면 굉장히 고맙겠습니다. 근데 수많은 문헌과 논문을 뒤져봐도 별다른 차이가 없어요. 이걸 이제 그 가트너나 포레스트의 얘기를 들면 elastic scalable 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Elastic scalable. Elasticity가 뭐죠? 고무줄 같은 거죠. 그래서 치면 바로 답이 와야 됩니다. 이건 시간에 관한 얘기입니다. Scalability는 뭐죠? 늘려도 깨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조가 건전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늘어도 줄여도 소프트나 서비스의 구조가 건전하고 동시에 늘고 줄은 것들 시간이 거의 실시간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elastic하고 scalability 많이 헛갈리시지만 하나는 시간과 하나는 물리적인 전체적인 구조의 건전성을 얘기합니다. 이 기술적인 얘기에 대해서는 넵스에 대해서 이만큼 얘기를 하고 이제 시나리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이게 왜 중요하냐는 겁니다, 우리한테. 예. 그러니까 실제 시나리오가 뭐냐는 거죠. 시나리오를 살펴보면 굉장히 여러분들께서 허망하실 수 있어요. 이미 여러분이 쓰고 계시는 거기. 자, 첫 번째로 하시는 건 너무 잘 아시는 쓰리 스크린, N screen 서비스입니다. 예, 쓰리 스크린이라고 하면 다들 아시죠? 뭐가 쓰리 스크린? 쓰리 스크린이 한동안은 막 스크린이 여러 개였어요. <laughs> 어떤 사람의 쓰리 스크린은 브라우저, 피씨 이랬다가 어, 요새는 이제 확실히 정해졌죠. 합의를 봤어요. 예. 어, 죄송합니다. 오래간만에 썼더니 까먹었어요. 티비가 중심에 놓이고 어, 옆에 전화기, 요새 전화기 그리기가 너무 힘들어요. 왜냐하면 전화기가 특징이 없어졌어요. 예전에 전화기가 뭐 안테나도 달려있고 그래가지고 표시를 딱 하면 되는데 전화기가 그냥 네모잖아요, 요새는. 그래가지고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피씨는 요새 뭐 데스크탑을 좋아하시는 분 쓰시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하면 좀 표시가 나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요새 저는 그 최근에 그 아주 화면이 큰 티비를 개인적으로 구매했기 때문에 큰 용기를 내서 쓰리 스크린 서비스의 필요성을 온몸으로 체감하고 있습니다. 티비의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그 아시다시피 쓰리 스크린 서비스에서는 국제 표준이 있습니다. 디엘엔에이라고 하는 국제 표준이 있습니다.
Dynamic Living Room Network Alliance라고 그래서 장비나 vendor나 기술의 차이 없이 아무거나 갖다 들이대면 컨텐츠를 쉽게 sharing 할 수 있고, 어, sharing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스트리밍 서비스까지 자유롭게 어디서나 할 수 있는 국제 표준이 있고, 아이비엠, 뭐 오로, 오라클, 마이크로소프트 많은 vendor들, 하드웨어 vendor가 포함해서 거기에 지금 alliance 맺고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스피커 뒤에 되잖아.
근데 그 믿지 않으실지 모르겠지만 그 Dynamic 디엘엔에이라고 보통 그러죠. 찾아보시면 그 스펙을 일 점 오 사양을 완벽하게 만족하는 소프트웨어, full 소프트웨어 product를 갖추, 다 갖춘 회사는 마이크로소프트밖에 없어요. 국제 표준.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도 만약에 dynamic living room을 만들고 싶다, 쓰리 스크린 만들고 싶다 하면 홈 서버를 구매해다 집에 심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이피티비를 사실 제일 먼저 외친 사람이 빌 게이츠고, 그 다음에 이제 스티브 잡스가 그랬죠. 그거 안 될 거야. 왜 안 될 거야라고 물어보니까 스티브 잡스가 이런 말을 했어요. 아무도 티비 앞에서 생각하고 싶어 하지 않아. <laughs> 복잡하게. 근데 그 거의 십여 년이 흐른 후에, 십여 년 훨씬 넘게 흐른 후에 지금 아이피티비 산업은 분명히 가는 거죠. 물론 그때 아이피티비는 지금보다 훨씬 더 복잡합니다. 너무